Your fate awaits.
안녕하세요, Zellddo입니다. 세번째 칙령 첫번째 build로 하고 있는 번개차원 이동 build 소개시켜드리려고 왔고요. 현재 레벨 90이고 저항이 좀 안 맞춰져 있는데 좀 빠듯합니다. 저항 맞추기. 지금 템에 지능 같이 들어있는 게 있는데 이 지능 같이 들어있는 것만 저항으로 바꾸시면 맞출 수는 있고요. 기본적인 build 메커니즘 설명해드리면 이번 마법봉에 주문투척 스킬 부여되어 있는 결투 마법봉이 있습니다. 이거 주문투척에다가 구형번개를 넣을 거고요. 그럼 주문투척은 다른 스킬을 썼을 때 그 스킬로 에너지를 충전해서 에너지를 획득한 다음에 그 에너지를 소모해서 주문투척에 있는 스킬을 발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우클릭에 번개 차원 이동, 좌클릭에 주문투척을 넣어놨고요. 주문투척 안에는 구형 번개가 있고요. 번개 차원 이동을 쓰면은 에너지가 쌓여요. 그래서 주문투척을 클릭을 누르면은 시전 모션 없이 즉시 시전으로 바로 구형 번개가 나갑니다. 그래서 여기를 다시 타고 다시 그 번개 차원 이동을 하면서 에너지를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구형 번개를 쓰고 앞으로 가면서 에너지를 채워서 다시 주문투척에 에너지를 채운 상태로 좌클릭, 우클릭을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스킬이 발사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방향키를 안 눌러도, WASD를 안 눌러도 이동이 가능을 해요. 이게 기본 메커니즘이고 아이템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서 말했듯이 마법봉은 결투 마법봉 고정이고요. 주문투척 무조건 주문투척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 그 주문투척이 구멍 4개가 뚫려 있어야 돼요. 옵션은 주문 피해, 마나 최대치, 번개 주문 스킬 레벨, 시전속도 이 정도까지가 필수고, 나머지 주문 치명타 피해 보너스란 저 마지막에 붙어있는 원소 피해 증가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은, 시전 속도랑 잼 레벨이랑 마나 최대치나 주문 피해 이 정도를 필수로 가져가시면 좋고요. 반대쪽에는 단련 셉터입니다. 섬뜩한 충전기도 찍었기 때문에 P1의 보호막 0인 거라서 단련에서 얻는 에너지 보호막이 다 마나로 들어가요. 그래서 단련 셉터를 써주고 있고요. 여기서 정신력이랑 마나 최대치를 최대한 많이 땡겨준 모습입니다. 정신력을 최소한 60% 이상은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80%에서 마나 최대치 최대한 땡겨주는 게 좋고, 전미연은 지능, 오라스킬 강도, 마나 재생 속도 챙기는 게 유업이 저렇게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거 최대한 땡겨주는 게 좋고, 그리고 포인트 되는 아이템이 갑옷인데 저항의 망토에서 룬까지 이용해서 받는 피해 50% 이상 생명 대신 마나로 소모를 챙겨줬고요. 저 옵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거를 100% 이상 챙겨줄 거예요. 저 옵션을. 나머지는 이제 마나, 애쉴, 지능, 저항 딱 이거만 챙기시면 돼요. 나머지 부위에서는. 그래서 뚜껑도 애쉴 높은 베이스에 마나 최대치 붙어있고 지능 저항이고요. 여기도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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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쉴 마나. 신발도 이속, 애쉴 마나, 지능 저항이죠.
그리고 반지 한쪽은 꿈의 조각 쓰고 있고요. 꿈의 조각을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다른 반지로. 냉각 동결될 수 없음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마나 올려주면서 냉각 동결 면역까지 가져가는 반지라서 어지간하면 꿈의 조각을 한쪽은 무조건 채용하시는 게 좋고요. 나머지 한쪽은 균열 반지로 마나 최대치랑 최대 마나 같이 붙어있고 저항 붙어있는 반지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기바람 써서 마나 최대치 최대한. 이 심야의 끈 허리띠가 있습니다. 심야의 끈이 받은 피해 50%를 마나로 회생. 이 옵션으로 또 마젠을 굉장히 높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심야의 끈을 써서 탱을 위주로 챙겨주는 세팅도 나쁘지 않다. 목걸이입니다. 목걸이 지금 주문 피해 최대 마나 마나 최대치 시전속도 CP 보너스 모든 주문 스킬 레벨 플러스 3까지. 이게 거의 엔드급 목걸이인데 이거는 제작 방법이 있어요. 제작 방법은 제가 또 따로 올려드릴 거고, 그래서 여기에 할당을 요지부동의 투지를 찍으셔야 되는데 이건 필수입니다. 요지부동의 투지는 필수예요. 왜 그러냐면은 POE2에서 피랑 보호막이 없으면 기절 한계치를 챙길 수가 없어요. 에너지 보호막 빌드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옵션처럼 에너지 보호막에 기절 한계치 획득 같은 옵션으로 기절 한계치 자체를 올릴 수가 있는데 피는 피 자체로 기절 한계치를 챙겨주고요. 근데 P1과 애쉴 0이 된 빌드이기 때문에 기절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지부동의 투지 할당해서 기절을 최대한 날먹한 거고요. 호신부는 감속 호신부랑 기절 호신부 쓰고 있는데 호신부는 자유롭게 쓰셔도 됩니다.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거 쓰셔도 되고, 그리고 플라스크도 생명 플라스크는 필요가 없어요. 사실 필요가 없고, 극한의 마나 플라스크 쓰고 있는데 이것도 급할 때 먹어도 별로 차지 않아요. 이게 지금 3초 동안 372 마나 회복돼 있잖아요. 저게 마나량이 지금 5000에 가까우니까 극한의 마나 플라스크로 회복되는 양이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급할 때 먹긴 하는데 큰 효용 가치가 없고요. 물약은 그래서 대충 챙기셔도 무방할 것 같다. 그리고 스킬 한번 볼게요. 스킬의 주문 투척에는 구형번개 달아주시고요. 구형번개는 11레벨쯤을 쓰는 게 좋아요. 마나 소모량을 줄여준 거고요. 구형번개 다중사격 달아줬고요. 그리고 바일렌타의 투진으로 투사체 속도를 올려준 거예요. 시전 속도만 올려도 투사체 속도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투사체 속도가 높으면 좋은 점이 매핑이 빨라져요. 그리고 구형번개가 멀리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동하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그리고 투사체 속도 보조를 달아줘도 되는데 바일렌타의 추진으로 엔드로 가면 갈수록 점점 효율이 좋아져요. 그래서 저는 바일렌타의 추진 껴줬고요. 대마법사를 켰기 때문에 효율 껴서 비용을 감폭시켜서 마나 소모량을 줄여준 모습입니다. 셉터에서 단련 얻은 거에 명상 넣어놨고요. <clears throat> 이건 정신력이 남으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원 무기에 지팡이에 힘의 부적이 있는데 힘의 부적은 보스전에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범위 확대, 지속시간 연장 이렇게 3개 달아줬고요. 그리고 메인잼인 번개차원 이동이에요. 번개차원 이동은 레벨 최대한 높여주시는 게 좋고, 여기 북극성 2단계 보시면은 스킬 비용의 25%를 마나로 회생이 있는데 생존성이나 안정성에서 북극성이 굉장히 좋고요. 여기에 시전 속도가 어느 정도 높은 상태라면 신중한 시전으로 갈아 껴주면 좋습니다. 시전 속도가 너무 느리면 신중한 시전 대신에 시전 속도 증가하는 보조잼으로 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효율 넣어놨고요. 무빙하면서 스킬 쓰는 게 아니라서 여기에 있는 이동속도 페널티는 없는 옵션이거든요. 번개 차원 이동은. 그래서 피해 증폭 효과만 받을 수 있는 보조잼이라서 신중 쓰고 있고요. 몬스터한테 들어가야 되는 스킬이기 때문에 효과 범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안정성이 좀 올라가요. 근데 나중에 디알라나 라키아타 보조잼으로 바꿔주면 되는데 그게 비싸가지고 저는 아직 구매를 못한 상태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디알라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화염폭풍에 빠른 시전 넣어놨는데 이 화염폭풍 넣어놓은 이유가 주문 투척은 시전하는 주문의 기본 시전 시간 0.1초당 에너지를 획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전 시간이 긴 주문을 썼을 때 에너지 획득을 많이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문 중에 가장 높은 기본 시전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화염폭풍이 1.4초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지금 에너지 10% 차 있는데 번개 차원 이동을 한번 쓰면은 4%가 오르죠. 근데 화염폭풍을 쓰게 되면은 한 번에 10%가 오릅니다. 그래서 처음에 주문 투척을 쓸 수 있게 시동 거는 역할로 화염폭풍을 쓰는 거고요. 그래서 거기에 빠른 시전만 넣어준 상태예요. 그리고 저주는 원소약화랑 시간의 사슬 쓰고 있는데 원소약화는 나중에 라키아타 보조잼을 구하게 되면은 빼줄 거고요. 지금은 멸망의 속삭임 찍어서 추가 저주 적용 가능으로 활성화시키고 있는 상태라서 평소에는 신성모독으로 시간의 사슬만 걸고 다니다가 보스전 때만 원소약화 추가로 걸어주는 거고요. 거기에 고조된 저주랑 빠른 시전, 집중된 저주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원소기원에 이제 두 번째 구현번개 들어있는데 이번 시즌에 그 같은 스킬잼을 동시에 착용하지 못하게 패치가 됐어요. 지금 원소 기원이나 주문 투척처럼 안에 집어넣는 트리거로 들어가는 구현 번개는 따로 쓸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원소 기원 안에 있는 구현 번개랑 주문 투척 안에 있는 구현 번개는 각각 따로 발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소기원으로 바뀌었죠. 원소기원은 역할이 뭐냐면은 보스전 때 제자리에 번개 차원 이동을 최대한 많이 쓸 수 있게 만드는 이제 발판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줄 거예요. 원소기원에 있는 구현 번개가. 그래서 보스전에만 원소기원 써주면 되고요. 원소기원에는 다중사격, 효율, 투사체 감속 넣어놨어요. 그리고 신성모독에는 시간의 사슬이랑 고조된 저주, 의식의 저주, 범위 확대 넣어놨는데 신성모독으로 시간의 사슬 쓰는 게 이 붙는 빌드에서 되게 좋습니다. 저한테 딜이 들어오기 전에 제가 죽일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안정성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그리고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냉각 노드를 찍었어요. 그래서 냉각이랑 더 시간의 사슬이 합쳐져서 보스전 때 굉장히 보스가 느리게 움직입니다. 시간의 사슬이랑 냉각이 합쳐져서. 그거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번 써보시면 체감이 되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마나 잔류물에 조화로운 잔류물, 잔류물 효력 넣어놨고요. 이거 있으면 매핑할 때 안정성이 되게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대마법사에는 번개숙련이랑 우트레드의 징조, 이게 우트레드 시리즈가 여러 개가 있는데 우트레드의 징조를 제외하고 보조잼이 한 개일 경우에 스킬 레벨이 올라가는 우트레드의 징조를 쓰셔야 대마법사 스킬 레벨이 올라갑니다. 스킬 설명은 이 정도고, 그래서 이제 사냥 시에는 좌클릭 우클릭으로 주문투척이랑 번개 차원 이동만 주로 쓰시면 되고요. 보스전 때 저주 걸고 힘의 부적 깔고 원소기원 써서 구현번개 만들어서 우클릭만 눌러주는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드 한번 볼게요. 전직 노드에서 이 의지의 힘을 찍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쪽을 타야 돼요. 이 의지의 힘으로 받는 피해 20% 생명의 뜻이 마나로 소모. 아까 저항의 망토에 있었던 옵션이죠. 이 옵션을 챙겨줘야 세팅이 원활하고 저 이름 마나당 비전쇄도 효과 증가 옵션도 생존성에 되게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일단 이게 필수고요. 의지의 힘까지 찍는 게 필수고요. 여기서는 조금 갈릴 수 있는데 저는 냉가 겨울의 형성자 찍어서 안정성을 늘린 거고, 사실 쌍타격에 격풍소환사를 써도 돼요. 격풍소환사에 쌍타격을 쓰면 딜이 세집니다. 감전이 이중으로 걸리고 원소폭풍으로 노출을 건다던가 하는 식으로 다른 세팅으로 할 수 있어서 딜적으로는 도움이 많이 될 건데 저는 안정성을 위해서 겨울의 형성자 찍어줬고요. 겨울의 형성자 찍은 김에 메아리설이랑 메아리 선둥 같이 찍어줬어요. 그래서 노드는 기본적으로 마나 재생이랑 시전속도, 치명타, 마나 재생이 제일 중요합니다. 마나 재생과 최대 마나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마나 회복속도 찍어줬고, 여기도 마젠이죠. 마젠 플러스 감정 강도고, 하고 치명타, 여기도 마젠, 그리고 여기 마나 소모 효율 노드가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이거 다 찍어주셔야 됩니다. 이거 소모값을 낮춰야 유지력이 높아져요. 마젠이 어느 정도 급 이상으로 돼줘야 빌드가 잘 굴러가거든요. 마젠이 너무 낮으면 소모값이 너무 높아서 잘 안 굴러가요, 빌드가. 그래서 마젠을 굉장히 많이 챙겨주고 소모값도 굉장히 많이 낮춰줘야 됩니다. 하고 여기도 번개 딜로드고요. 챙기면 좋은 옵션이 여기에 메타 스킬 에너지 획득 증가. 여기 되게 메타 에너지 효율 되게 좋은 노드고 지금 아직 레벨이 90밖에 안 돼가지고 좀 못 찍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메타 스킬 에너지 획득 추가로 있습니다. 여기 것도 찍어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받는 피해 생명대신 마나로 소모 옵션이 추가로 더 있어요. 노드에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저는 105%를 찍어놨죠. 이걸 100% 이상을 맞춰주셔야 돼요. 이게 MOM을 찍으면은 저게 한 번에 100%가 채워진다는 소린데 여기에는 마젠 간폭이 있기 때문에 이걸 찍으면 빌드 굴리기가 힘들어요. 마젠을 엄청 많이 챙겨줘야 되기 때문에 물질보다 정신을 찍지 않고 저걸 100%를 찍기 위해서 스톰위버를 하는 거고 노드랑 템에서 최대한 챙겨주는 겁니다. 그리고 CI 찍고 섬뜩한 중전기 찍어서 피랑 보호막 0 만든 상태로 마나로 넘겨준 거고요. 이제 마나가 피통이자 이제 마젠이 체젠인 거거든요. 그래서 유지력은 되게 좋아요. 근데 받는 피해 자체를 간폭시키는 메커니즘이 없어서 딜이 들어올 때 좀 아픕니다. 그래서 마나 최대치를 최대한 마나통을 늘려줘야 안정감이 점점 생겨요. 그리고 여기 멸망의 속삭임까지 찍어줬는데 멸망의 속삭임은 나중에 라키아타 잼을 끼게 되면 빼줘도 됩니다. 빼고 원소약화 빼시면 돼요. 그리고 주월인데 이걸 보시면 여기 우물의 심장에 명중으로 인한 번개 피해 행운 적용, 저게 딜 상승이 굉장히 크고요. 나머지는 레지 최대치 챙겨준 건데 뭐 번개 피해 획득 챙기셔도 되고 다른 옵션 챙겨도 되는데 저 행운 적용은 꼭 챙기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레어 주얼에도 이 받는 피해 생명대신 마나로 소모 옵션이 있거든요. 그 옵션을 챙기셔도 됩니다. 모자랄 경우에. 그리고 나머지 jewel 하나 더 꼈는데 여기 허무의 산물에 물질보다 정신 할당 가능한 jewel이 있는데 이 jewel 끼면은 이 MOM 근처 노드를 찍을 수가 있어요. 거기에서 일탈이랑 비전 접촉이랑 한계점 이렇게 3개의 포인트 찍어줬고요. 대마법사를 켜서 마나 소모량이 높아져서 마나 유지가 안 되는 타이밍이 있는데 그 타이밍에는 대마법사 보조를 빼고 치명타시 시전 보조에 빙하랑 서리방벽을 넣어서요.
서리방벽을 소환하게끔 만들고요. 여기 얼음벽 노드를 찍어서 얼음결정 생명력 증가하고 빙하도 같이 연결해서 얼음결정 자체의 생명력을 최대한 늘린 다음에 베르글라라는 보조점이 있습니다. 이거를 번개 차원 이동에 넣어서 대마법사로 얻는 피해량 대신에 냉기 피해를 챙겨서 진행을 하시다가 나중에 마젠이 챙겨지면서 대마법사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건 빌드업용으로 베르글라 보조점을 쓰시면 되고요. 이게 레벨이 좀 낮은 상태에서 굴리기 좀 빡셉니다. 대마법사가 지금 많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재밌긴 해요. 빌드는 재밌고 사실 보스딜이 약한 편이고 매핑은 뭐 할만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맵모드를 생각보다 많이 안 가리거든요. 거의 다 돌아도 돼가지고 맵모드 가리는 것도 어느 정도 스펙만 되면 괜찮고 쓸만합니다. 근데 단점은 스톰위버라서 이제 크로노맨서 빌드도 살짝 삐리하고 스톰위버 빌드도 삐리해가지고 스톰위버를 소서리스를 키우기가 싫다. 가장 큰 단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빌드 가이드였고요. 감사합니다.